제목을 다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자, 하나, 둘, 셋.
Taste!
네, 네.
Taste.
네, 사랑의 맛을 제대로 보고 싶은 마음을 담은 곡인데요. 댄스라차인 만큼 막 사랑에 허우적대는 그런 느낌을 이렇게 음악과 퍼포먼스에 담아봤습니다.
허우적대고 싶었구나, 형.
춤을 허우적대진 않고 춤은 이제 빡빡빡 쳤지. 그 이제 사랑 안에서 그 허우적대는 그런 이제 갈망함 몰라요?
난 몰라요.
난 몰라요. 노력하세요.
예.
네, 근데 무대가 진짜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그죠?
아, 그때 우리가 리허설, 이게 회사에서 리허설 하면서
보여줘.
보여달래요?
아, 보여줘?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봐야지 그러면. 아, 우리 댄스라차의 taste를 잠깐 봐야죠.
이런.
어디?
가위바위보해.
첫 후렴 아니면 아, 오케이 오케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잠깐 잠깐.
셋이서 셋이서.
잠시만요, 잠시만요. 그러니까 셋이서.
왜 이렇게 잘 맞아?
셋이서 셋이서.
어디 파트 어디?
가시죠.
뭐 어디 후렴?
거기부터 가시죠.
어디를 하고 싶어요?
그 hook.
Just look at me. 오케이.
Hook부터.
여기부터.
Hook부터. 오케이.
예, hook부터.
누가 불러줘? 저희가 노력해 볼게요.
네. 저희 노래 아시죠?
알죠, 알죠.
이거밖에 모르. 노력해 볼게요. 자, 준비만 됐다면.
예.
예.
5, 6, 7, just look 이렇게 갈게요.
오케이.
자, 5, 6, 7, just look at me.
Just look at me, baby, baby, now.
And every part I'm addicted to. Don't baby, baby.
아.
아유.
Kiss me or leave me. 어중간한 자리에 서고 싶지 않아. Kiss me or leave me. 소프트한 이 상황 속 날 봐줘 baby.
My eyes get too loose, can't be tying up with this strain. Instead of running, I'm gonna mess it all up this second. 이 순간을 간직해 다가고 있게. 빛은 기가 도는 내 붉게 물들여 이 공간에서. So just like happy 피어나는 flowers. 이 조명에 눈멀은 또 빠진다. 곤란해 거짓 투성인 이맘 너 없이 아무것도 안 잡힌다. You make you feel my love, la la la. 지금 너 come and taste me now. Yeah, you better watch out, you better like 그냥 속삭여 la la la. 너와 그 사이 거리 좁혀 잠깐의 호흡 맞다 추억 이 숨찬 공간에 빠진 이 숨찬 공간에 가버린. Just look at me, baby, day and night. Don't make me bad, I'm addicted to you. Don't make me bad, addicted to you.